네.
빵으로 치면 어떤 빵일까요?
어. 아.
제가 매번 소개할 책을 어떤 식으로 소개할까 고민하는 것 이상으로 대체 어떤 빵에 비유를 할 수 있을까 맨날 고심하게 <laughs> 되는데요.
네.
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단팥빵과 같은 책입니다.
단팥빵. 아,
단팥빵. 아,
좋아하시죠?
좋죠.
네.
네.
아, 네.
맛있어요.
단팥빵의 유래를 생각해보면
네.
네.
19세기 후반으로 가는데요. 일본의 어느 빵집 주인에 의해 탄생했다고 합니다.
음.
음.
동양인들의 전통적인 간식 재료인 단팥을 유럽에서 들어온 약간 서구 입맛에 맞는 빵 속에 넣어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발명했다고 하는데요. 같은 동양권의 우리나라에서도 사랑받고 있죠.
음.
그래서 지금은 단팥빵이 없는 제과점이
없죠?
예, 그쵸.
없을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다고 하니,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 중에 가장 보편화된 것은 무엇일까요?
네.
가장 보편화된 거?
우리 그리스도인 뭐 성경책은 다 갖고 있잖아요.
성경 읽는 거.
그렇죠.
네.
성경책을 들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정체성이 확 드러나니까 정말 상징적이면서도 정말 보편적인 그
네. 음.
음.
존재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단팥빵과 같죠.
아, 그래서 단팥빵 얘기를 하신 거군요.
아,
네.
오, 네.
그렇구나.
그럼 이 성경책 매일매일 잘 읽고 계시죠?
네. 또 이 질문에는 <laughs>
1년에 일독증은 아무렇지도 않게 해내고 계시죠?
할렐루야.
<laughs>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
<laughs>
네.
소개해드릴 책은 이런 질문에 말문이 탁 막히시는 분들을 위한 책입니다.
네. 그래요?
음.
담장 너머 교회 임승민 목사님이 지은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 세움북스에서
네.
오,
아,
나왔는데요. 이 책 함께
네.
그래요.
하시겠습니다.
한 해를 준비하는 게 맞군요.
음. 맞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꾸준히 우리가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중간에 자꾸 이렇게 놓게 되잖아요. 어쩌면 이제 우리가 가장 관심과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하는 것이 지금 성경 묵상인 건 맞아요. 또 그런 생각을 드는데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 성경 묵상하는데 정말 도움을 준다는 거잖아요.
저는 책을 보고 정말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느낌을 가졌습니다.
어, 어. 어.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이란 책 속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네.
네.
제가 제목에 등장하는 맥체인이라는 분이 있어요.
음.
네.
어.
이분을 좀 아실까요?
이게, 이게 맥체인 성경 읽기를 하는 교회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맥체인이 사람 이름인 걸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laughs> 어. 진짜 많죠. 어.
예.
그렇죠.
어.
로버트 머리 맥체인 목사님이신데요. 제가 이분 소개를 잠깐 해드릴게요.
어.
하다 보니까 제가 훅 빠지게 됐는데
어.
네.
네.
이분이 30이 되기 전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로버트 머리 맥체인 목사님은 19세기 스코틀랜드 역사에서 가장 경건한 목회자로 손꼽히시는 분이십니다.
어. 음.
30이 되기 전에 돌아가셨는데 23살에 목사를 안수를 받으셨고 7년 정도 사역을 하셨어요.
아유. 음.
이분이 성 베드로 교회를 섬기다가 29세의 나이에 발진티푸스로 하늘의 부르심을 받으셨는데요.
음.
돌아가시기 한 4개월 정도 전에 1842년 28세의 나이로 자신이 섬기는 성 베드로 교회의 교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성경 읽기표를 개발했는데 그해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 때 설교하신 후 이 성경 읽기표를 나눠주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3월 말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다음에 이 맥체인 성경 읽기표는 매일 구약과 신약을 각각 두 장씩 읽음으로써 1년에 구약은 한 번, 신약과 시편은 각 두 번씩 정독할 수 있도록 만든 표입니다.
네.
네.
맥체인의 방법에 따라 신구약 성경 전체를 골고루 4등분해서 동시에 읽으면 성경에 기록된 장구한 구속사를 크게 4시대로 나누어 동시에 묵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시대는 창세기에서 역대하까지 만물의 시작과 이스라엘의 시작이고요. 두 번째 시대는 에스라에서 말라기까지 이스라엘 멸망과 새 시대의 시작. 그리고 세 번째 시기는 마태복음에서 요한복음, 예수님의 탄생과 복음 사역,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시대는 사도행전에서 계시록까지, 요한계시록까지 교회의 시작과 선교, 이 네 시대를 동시에 읽고 묵상함으로써 때로는 시대별로 그리고 때로는 거시적인 안목에서 구속사 전체를 한 번에 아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성경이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주제로 연결된 한 권의 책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이 맥체인 성경 읽기 방법에 따라 성경을 묵상하신 분들이 여러분이 계신데요.
그렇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나 존 스토트 목사님 같은 신앙의 선배들도 평생을 이 방법으로 성경을 묵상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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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경 읽기의 장점이 뭘까요?
이 장점은 성경 전체를 1년 동안 규칙적으로 통독할 수 있고 어느 부분을 읽을지 고르는데 시간
네.
시간 낭비하지 않고.
낭비할 일이 없고 그리고 주변과 이웃을 살필 좋은 주제를 매일매일 성경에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교회에서 함께 실천한다면 성도들 간에 더 끈끈하게 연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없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맥체인 목사님이 제안한 것처럼 성경을 이제 하루에 4장을 읽으면 구약은 한 번, 신약과 시편은 이제 2번 통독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게 이제 맥체인 성경 읽기 방법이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읽어서 이제 성경을 일독을 하면 참 좋은데 이게 이제 한 달, 두 달, 석 달, 12달 마지막 날까지 지치지 않고 네.
네. 그 끝까지 가기가.
읽어갈 수, 결국 이 성실성의 문제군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저자 임승민 목사님은 머릿말에서 성경 통독을 포기하는 이유의 대부분은 주구장창 읽기는 하지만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유익함을 전혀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읽다가 멈추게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유익함을 누리지 못하고 의무적으로 억지로 읽다 보면 성경 읽기가 무거운 짐이 되어 버리는 거죠.
네네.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은 바로 그런 고민에서 시작된 책입니다.
음.
네.
성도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골고루 그리고 꾸준히 먹을 수 있도록 돕는 도구를 만들고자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책은 매일매일 각각의 성경 본문이 드러내고 있는 중심 사상을 간략히 해설해 줌으로써 성경을 유익하게 읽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네. 음.
사실 하루에 4장씩 읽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부담이 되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많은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분들이 아침에 3장 읽고 저녁에 1장 읽는, 아침에 2장 읽고 저녁에 2장 읽는 그렇게 좀 나눠서 읽기도 하셨는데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이런 방법을 제시를 하고 계세요.
네.
먼저 진리의 교사이신 성령님께 성경 읽기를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음.
네.
그리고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 그 책을 먼저 읽고
음.
음.
어.
성경의 해당 본문을 읽으면서 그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하고 함께 성경을 읽는 분들과 본문에 대해 나눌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 책이 총 4권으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1권만 가져왔거든요.
음.
아, 책 보여주세요.
그러네요. 네. 요 책이에요.
네네.
세 달씩 묶여 있어요.
네.
1권은 1월에서 3월까지의 성경 본문에 대한 해설이 한 장씩 하루에 2페이지씩 읽을 수 있도록 짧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첫째 날에 성경의 4가지 위대한 시작점에서 시작을 해요.
어.
창세기 1장, 에스라 1장, 마태복음 1장, 사도행전 1장.
음.
이 각각 탄생을 다루는데요.
네.
창세기 1장은 우주의 탄생을, 에스라 1장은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 민족의 탄생을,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의 탄생을, 사도행전 1장은 기독교 교회의 탄생을 다루고 있어요. 이렇게 위대한 시작점에서 출발해서 1년 동안 그 뒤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마 이 책을 읽으면서 성경을 읽어가시다 보면 어느 날 내가 읽은 전혀 다른 4개의 장이 이렇게
음. 네. 네.
음.
오묘하게 딱 이어지고 같은 말씀을 하고 있구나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음. 어.
음.
제가 그래서 이렇게 좀 순서대로 몇 개만 빼서 읽어봤는데
네.
네.
어느 날은 족장 이야기, 에스더 이야기, 예수님의 사역, 바울의 여행을 읽으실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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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또 어느 날은 왕정의 성쇠를 추적하고 그리고 예언자의 예언에 귀를 기울이고 요한이 그리는 예수님을 보고 요한계시록에 의해 드러나는 미래를 바라보고 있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제가 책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읽으면 정말 너무 쉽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요.
네네. 그 네 가지 위대한 시작점, 아까 뭐 처음에 성경을 네 시대로 나누어서 동시에 읽고 묵상을 해서 이제 구속사를 아우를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첫째 날이 바로 네 시대에 처음 드린 거네요, 보니까.
음.
왠지 내년에는 이 방법으로 읽으면 그냥 주구장창 읽기만 하는 거 말고 해설을 같이 읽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2021년도는 성공해야죠.
예, 여기다 팁을 잠깐 드리자면
해야죠.
네.
빼먹었어요.
뭘 빼먹었어?
성경 읽기를 어느 날 빼먹었어요.
아, 어느 날, 그런 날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 있죠.
예, 이틀 연속 빼먹었어요.
네.
그럼 어떻게 밀린 거부터 다시 시작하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어.
이분은 그냥 그날 거를 그냥 읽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그날 거를,
건너뛰고.
네, 이런 습관이 해를 거듭하다 보면 결국엔 통독하게 되는 거죠.
어. 아, 다 뛰는 게 없어진다는 거지, 나중에는.
그렇죠. 한 일주일 건너뛰셔도 그냥 그날 본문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보통 공부 잘하는 애들 보면은 그 공부하는 방법이거든요.
맞아요. 어, 어,
뚝심 있게 그날 할 것만 하는 거죠.
어, 어.
그날 할 거 하는 거죠. 보통 이게 공부를 조금 어려워하는 아이들은, 아, 그러면은 지난 올해 처음부터 못했던 거 이만큼 <laughs> 쌓아놓고, 그렇죠.
예. 내가 좀 <laughs> 싸놓고 <laughs> 하려니까 더 힘들어.
다시 처음부터.
그날 할, <laughs> 다시 처음부터.
<laughs>
<laughs> 자, 오늘 한 부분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맛배기를 좀 해야죠.
네. 음.
제가 다른 부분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장녀이신 엘리자베스 캐서우드란 분이 쓴 마틴 로이드 존스의 독서 생활에서 빼온 글과
네. 어.
네.
2월 28일에서 고린도전서 15장 부분을 잠깐 같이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네.
부친은 로버트 맥체인의 성경 읽기표에 따라 성경을 보았습니다. 그는 성경을 좋아하는 부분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부분을 다 읽는 것이 주는 유익을 믿었습니다. 그는 필요한 본문은 별도로 공부했지만 정기적으로 성경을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들은 적어도 52년에서 54년을 로버트 맥체인의 성경 읽기표를 따라 성경을 꾸준히 통독하였습니다. 이 계획표를 근거로 추정해보면 저의 부친은 자신의 설교 준비를 위한 성경 읽기 이외에도 신약을 적어도 110회 통독한 셈입니다. 부친은 3월 1일에 돌아가셨는데 공교롭게도 2월 28일에 매일 성경 읽기 본문의 마지막 장이 고린도전서 15장이었습니다.
음. 음.
마치 주께서 저희 부친에게 앞으로 있게 될 몸의 부활을 지적해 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그리고 2월 28일 고린도전서 15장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라고 합니다. 굳이 이 땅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이 땅에서 기꺼이 죽음을 택할 수 있습니다. 희생과 헌신을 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처럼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리고 또 있나요? 네.
제가 2월 11일 거 창세기 44장,
네.
네.
마가복음 14장, 욥기 10장, 로마서 14장에 대한 해설인데요.
음.
네.
네.
어떻게 이어지는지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좀 줄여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네네. 네. 음.
창세기 44장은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짐에는 돈을, 베냐민의 짐에는 은잔을 몰래 넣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과연 예전처럼 행동할 것인가를 시험하고자 했습니다. 요셉을 가차없이 버렸던 것처럼 베냐민도 가차없이 버린다면 형들은 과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유다가 대표하여 요셉에게 자비를 간구합니다. 유다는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희생하겠다고 하는데 이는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대속적 개념입니다. 유다의 절절한 변호는 요셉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욥기 10장에서 빌닷에게 답변하던 욥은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을 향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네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나와 변론하시는지를 묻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어찌하여 나의 잘못을 들추어내시는지를 묻습니다. 셋째, 왜 나를 지으시고 다시 티끌로 돌아가게 하려 하시는지를 묻습니다. 넷째, 어찌하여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지를 묻습니다. 이 네 가지 질문은 당돌해 보이지만 하나님과 자기 인식을 제대로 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가끔씩 믿음이 좋은 척하는 사람들 중에는 열심 있는 신앙을 모든 것에 대한 해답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통과 문제를 재빨리 해결해 버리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몸부림치는 과정을 삭제하고 정답만을 챙겨서 삶의 안정을 누리겠다는 심산입니다. 하나님이 배제된 정답 신앙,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음.
마가복음 14장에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겟세마네의 예수님은 정답을 앎에도 불구하고 몸부림을 치셨습니다. 신앙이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질문이라 해도 하나님께 묻고 믿음 없는 원망이라 해도 하나님께 울부짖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몸서리치게 경험한 사람은 지체의 연약함을 받아줍니다. 이것이 정답 신앙만을 써내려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약한 자를 비난하지 않고 그의 성숙을 위해 돕는 행위는 신앙의 본질에 해당합니다. 로마서 14장은 주로 이와 같은 일을 다룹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를 받아줘야 합니다. 과도하게 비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이 믿음이 연약한 형제 앞에 없도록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믿음이 성숙치 못한 형제 안에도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내주가 있다는 것을 알 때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쓸 수 있습니다.
음.
어.